안녕하세요. 엘에이 한인들의 이민법 신분문제 해결사 천관우 변호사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취업이민에 있어서 노동청 과정에 대하여 알아보았습니다. 오늘은 이 취업이민 절차 두 번째 시간으로 이민국 절차에 대하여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단계는 아이 백사십, 즉 고용주의 이민청원서 단계입니다. 펌을 통해서 노동인증이 승인되면 우선 스폰서 고용주 회사가 이민청원서를 접수하게 됩니다. 이 경우의 심사 기준은 고용주의 지불 능력입니다. 즉 노동청 과정에서 결정된 적정임금을 지불할 능력이 있는지를 법인세 보고서를 통하여 증명해야 합니다. 어, 신생회사로서 적절한 세금 보고가 없는 경우는 회계사의 감사를 거친 재정보고서, 은행잔고 증명 등을 제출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어, 재정 능력에 대해서 이민국이 승인을 해줄지는 온전하게 이민심사관의 재량사항입니다. 두 번째 단계는 아이 사팔오, 즉 영주권 신청 단계입니다. 아이 사팔오에 대해서는 많은 한인분들이 잘 알고 계십니다. 즉 아이 사팔오는 영주권 신청인이 신청서를 제출하는 단계입니다. 어, 심사 대상은 신청인 자신에 대한 것으로 크게 두 가지로 나누어집니다. 신청인의 자격요건, 즉 적정임금을 신청한 직종에 대해서 거기에 맞는 학력, 경력 등을 가지고 있는지를 심사합니다. 그리고 미국 내에서 영주권을 신청하시는 경우는 신청인의 신분 유지에 대해서 또한 심사를 하게 됩니다. 취업비자로 미국에 체류하신 분들은 스폰서 회사에서 일한 증거, 즉 더블유 투, 세금 보고서, pay stub 등을 준비하셔야 합니다. 또 학생으로 미국에 체류하신 분들은 학교를 다니셨다는 증거로 성적표, 등록금 영수증, 과목과 관련된 과제, 시험, 그리고 아이 이십 등을 준비하셔야 됩니다. 아, 또 이투로 미국에 체류하신 분들은 사업을 계속하셨다는 증거로 세금 보고서, 또 운영과 관련된 명세서 등을 잘 준비하셔야 합니다. 세 번째로는 어, 주의가 요망되는 부분입니다. 어, 아직까지는 규정상 취업이민이 전수 인터뷰로 되어 있습니다. 어, 지난 이 년 동안 코로나 기간을 거치면서 어, 모든 경우, 대부분의 경우가 인터뷰 없이 자격 요건이 충족되는 경우에는 영주권이 승인되었습니다. 그러나 최근 간간이 취업 이민과 관련된 인터뷰가 잡히고 있어 주의가 요망됩니다. 두 번째 주의사항은 영주권 승인 후 실사입니다. 영주권 승인 후에 이민국은 스폰서를 받으신 분이 영주권 취득 후에 회사에서 제대로 일을 하고 있는지를 확인합니다. 이 실사 시에는 어, 고용주 그리고 신청인 모두 고용주께서 일을 하고 계시는 직종과 그리고 업무 내용에 대하여 숙지하고 계셔야 하고, 그리고 그분의 급여 기록도 잘 챙겨 놓으셔야 합니다. 그래야 실사를 통과하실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주의사항은 영주권 취득 후 일정 기간 스폰서 회사에서 일을 하셔야 하고 급여 기록을 잘 보관해야 합니다. 특히 결정된 적정 임금만큼 급여를 받으셔야 합니다. 지금까지 엘에이 한인들의 이민법 신분문제 해결사 천관우 변호사였습니다.